중간고사는 잘 봤어? 이전 학교보다 내신이 좀 빡세지? 그래도 잘 바뀌었지 뭐. 전교 1등 하던 실력이 뭐 어디 갔겠냐? 모의고사는 적응 덜 됐을 때 봐서 그랬겠지.
<laughs>
그래서 입시 설명회 때는 경찰대 거 들을 거지?
네? 입시 설명회요?
다음 주에 입시 설명회라고 했잖아. 아, 조회 때 말한 거 못 들었어? 자, 미리 신청해두게. 은재 너 경찰대 가고 싶다며. 당연히 경찰대 입시 설명회 갈 거 아니야?
가죠! 가야죠!
그래.
저, 쌤.
왜?
하람이는 뭐 들어요?
하람이? 하람이는 한국대.
이야, 역시.
고은재, 은하람 말고 너한테 집중해.
넵! 아, 습관이.
부반장 상담실로 오라고 하고.
네. 아, 일 안 하고 공부하니까 죽을 것 같아요. 선배님, 저 내일은 뭐 있는지 아세요?
뭐 있는데?
글쎄, 입시 설명회를 한대요. 재밌냐?
설마 입시 설명회 듣고 새로운 장르를 개척할 건 아니지?
오,
얌마, 무슨 호는 호야.
왜요?
가서 경찰대 거나 듣고 와.
안 그래도 경찰대 신청했거든요.
거봐, 우리 은재는 형사가 천직이라니까. 그렇지?
그럼 그럼.
선배님, 저 고3 때는 엄청 형사가 되고 싶었거든요. 지옥 같았던 수험생활, 범인한테 멋있게 수갑 채우는 제 모습 상상하면서 버텼단 말이에요. 형사 되고 나서 다시 고3으로 돌아갈 줄 알았으면 그냥 의대 갈 걸 그랬어요. 의대 갈 걸 그랬어요. 의대 갈 걸 그랬어요. <laughs> 저 장난 아니에요, 선배님들. 내일 의대 설명회 들으러 가도 말리지 마세요. 특히 박승환.
나한테는 자꾸 말이 짧다. 난 선배도 아니냐?
뭐요? 내일 의대 입시 설명회 듣고 의사가 될 고은재가 왜 당신의 후배입니까?
그게 진짜.
자, 우리 그럼 송별회나 할까?
에? 송별회요?
우리 막내가 의사가 되겠다는데 송별회는 해야 예의지. 안 그러냐?
아, 반장님! 어차피 새로 사는 인생인데 의대 한번 지원해봐?
경찰대 설명회 들으려는 사람 은근 많다더라. 경찰대 가고 싶다는 애 반응이 왜 이래?
경찰대 좋지.
뭐야?
하람아, 누나는 말이다. 고3을 다시 겪으면서 새로운 선택의 기로에 놓였어. 아무리 위조 신분이라지만 진짜 수능을 보면 뭐가 달라지지 않겠니? 28에 의대 진학? 늦지 않...
다들 자리에 앉아라.
야야야, 하람아.
왜?
기억해둬.
뭘?
2019년 4월 24일 오전 9시 차쌤이 내 심장 조진 날.
나눠준 안내문에 각 학교 설명회 장소 쓰여 있으니까 헷갈리지 말고 잘 찾아가고.
네.
각 학교 훌륭한 선배들이 시간 내서 와주는 거니까 다들 좋은 정보 얻어갔으면 좋겠다. 궁금한 거 생기면 선배들한테 물어보고.
야, 정신 차리고 나가기나 해.
이혜성?
선배가 왜?
입 열면 뒤진다.
자, 경찰대에 들어가려면요.
저 질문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래, 경찰대 꼭 와. 선배님, 대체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오랜만이다. 그렇게 됐어.
잘 지내셨습니까? 대체 왜 이러고 계세요?
아, 말하자면 길어. 죽을 맛이니까 묻지 마.
역시 형사란 건 저한테 아직 멀고도 먼 길이네요. 그래도 교복 진짜 잘 어울리십니다. 와, 정말 고등학생인 줄 알았습니다.
뒤질래? 근데 넌 왜 아직도 졸업을 안 하고 있어?
휴학을 했어서요. 아, 승환 선배는요? 잘 지내시죠?
아, 승환 선배 지금 후문에서 잠복 중이야.
에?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목소리 낮춰 이 새끼야.
이 상황에 어떻게 안 놀라냐고요.
놀라지 않는 것도 경찰의 미덕이야.
그래도 오랜만에 선배님 뵈서 정말 좋습니다. 아, 선배님, 저는 교무실에 들렸다 가야 돼서요. 승환 선배랑 먼저 가요.
어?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지?
형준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에? 그게 뭐예요? 저 잘 몰라서.
형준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너는 왜 신입생을 괴롭히냐?
졸업생이 여기 참가하시는 게 신입생들 더 괴롭히시는 거거든요. 눈치도 같이 졸업했나 봐.
이게 진짜.
인사 좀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들. 14학번 삼수생 22살 이혜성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선배님.
어?
아, 선배님, 저는 교무실에 들렸다 가야 돼서요.
아,
승환 선배랑 먼저 가 계시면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좀 알려주십시오. 연락드리겠습니다.
쉣.
아, 이 학교 선생님이십니까? 마침 잘 됐습니다. 입시 설명회 건으로 교무실 들려야 하는데 교무실 위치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아, 교무실은 저쪽.
감사합니다.
아, 네.
이혜성 눈치 빠른 건 여전하네. 나이스. 아, 미치겠네. 들은 거 아니야?
야, 이혜성 처음 입학했을 때 진짜 꼼꼼하였는데 이렇게 학교 대표로 입시 설명회 온단 말이야?
저 진짜 은재 선배님 교실에 들어오셨을 때 얼마나 놀랐는지 두 분은 상상도 못하실 겁니다.
야, 나도 놀랐거든.
아, 그 자리에 없었던 게 너무 아쉽다. 꿀잼 놓쳤네.
재밌으십니까?
응. 근데 예성아, 은재 진짜 고딩 같지 않냐?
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심지어 거기 있던 진짜 학생들보다 어려 보였다니까요.
뭐, 내가 좀 예쁘긴 해.
예쁜 거랑 어려 보이는 건 조금 다른 문제 같습니다, 선배님.
오랜만에 만나니까 눈에 뵈는 게 없지?
아, 죄송합니다. 그런데 어쩌다 잠복하게 되신 겁니까? 학생이 아니라 선생님으로 들어가도 되지 않았나 싶어서.
뭐 기밀이라 그것까지 말해주긴 좀 그렇고.
아, 죄송합니다. 말씀 안 해주셔도 됩니다.
아, 아니, 자꾸 신경 쓰여서요.
왜 그래? 아, 담임? 괜찮아. 뭐 들어봤자 문제 있었겠어?
문제가 없는 대화가 단 한 개도 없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왜 주변도 확인 안 하고 그렇게 얘기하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제가 선배님께 작업 거는 걸로 오해하셨을 것 같은데.
뭐? 절대 안 돼!
잠복 근무보다 대학생이랑 사랑놀이 하는 거 걸린 게 더 심각하다는 거야?
아니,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둘 다 별로네요.
어휴, 좋아할 사람이 없어서 하필 담임을.
헉, 선배님, 그런 거였습니까?
닥쳐, 예성아.
예.
01년생 맞는데.
에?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그래도 오랜만에 선배님. 아, 선배님.
어? 분명히 선배님이라고 했는데.
핸드폰 번호 좀 알려줘.
아닌가? 잘못 들은 건가? 그냥 작업 거는 거였나?
경찰대 오면 내가 선배인데 핸드폰 번호 좀 미리 알려줄래요?
아, 선배 멋져요.
아, 아닌데. 분명 선배님이라고 했는데.
야, 무슨 일 있냐? 왜 그러고 있어? 퇴근 안 해?
술이나 먹으러 가자.
너 뭔 일 있냐? 뭔데 그래? 이 형님한테 말을 해봐.
너 말이야.
응, 뭔데? 제발 뜸들이지 말고.
내가 진짜 미친 소리 하는 거 알거든?
뭔데?
너 고은재 어때?
이 미친 새끼가!
아, 그런 게 아니라.
아니, 그런 게 아니면 뭔데 이 미친놈아! 야, 고등학생 상대로 뭐 하는 거냐?
그래, 고등학생이잖아.
뭐가? 미친놈아.
고등학생 맞잖아. 그렇지?
그럼 걔가 고등학생 아니면 뭔데?
A few moments later.
설마 말이 되냐? 에이, 아무리 라이코스 걔가 고딩 아닌 것처럼 행동한다지만 말이야, 그게 말이 돼? 아무리 수상하다고는 하지만 말이야, 안 그래? 에이, 설마. 너 걔가 진짜 고딩이 아닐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아, 모르겠어.
근데 나한테 이렇게 묻는 걸 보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전학 오기 전 학교에 전화해볼까?
전화해서 뭐라고 하게?
안녕하세요. 거기 혹시 고은재라는 학생 다녔었나요?
이러게?
그렇지. 근데 왜 그 학생이 선배님이라고 했을까? 엄청 깍듯해 보였는데.
잘못 들은 게 확실해.
그치? 누가 봐도 19이잖아.
표면적으로는 그럴지도 몰라도 걔 하는 짓은 절대 19이 아니야.
헷갈리게 좀 하지 마. 내가 잘못 들은 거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씨.
고은재, 이리 와봐.
왜요?
어제 뭐 별일 없었고?
네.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너 무슨 띠야?
내가 28 원숭이띠니까 그러니까 진유슬에 자축인묘 진... 사!
뭐?
아니, 뱀띠요, 뱀띠!
자기 띠만 하는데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아, 별자리랑 헷갈렸지 뭐예요. 별자리가 양자리라서. 근데 띠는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니야. 확인할 게 좀 있었어.
아, 네.
됐어. 들어가.
들어가라니까.
네. 아니 도대체 눈치를 챈 거야 만 거야.
아니 진짜 고딩이야 아니야. 미치겠네.
미치겠네. 아, 들킨 건가? 갑자기 띠를 왜 묻냐고.
너 무슨 일 있냐?
아니야. 내 잠복은 무사한 거겠지.
야, 고은재.
네?
너도 이 게임 한다고 그랬지? 캔디 준다며 그때.
그거 서로 깨톡 친구여야 가능한 거 알지? 꿈인가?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려왔던가! <laughs> 불안해했던 박스가 나와! 선배님들 다 나와!
3시간에 한 번씩 캔디 보낼 수 있는 거 알지? 꼬박꼬박 보내라.
빵 셔틀, 핫스팟 셔틀 같은 거야? 나 캔디 셔틀인가? 자식, 좀 친해졌다고 번호 물어보는 거면서 아닌 척은. 하람아, 하람아.
왜?
이거 게임 공약 있는 거 알아?
공략?
솔깃해하는 은하람 너무 귀여워, 귀여워. 게임 공약이 뭐냐면
좀 떨어져서 말해.
속 편해 보이네.
하람아, 차쌤이 나 쳐다보는 거 맞지?
너 왜? 쳐다보는 거 맞는 거 같긴 한데 막 그렇게 의미를 두고 보는 거 같지는 않은데?
치.
그럼 오늘 하루도 수업 열심히 듣고 반장은 교무실로 따라와.
그렇게 차쌤한테 말 걸고 싶으면 가서 걸어.
말 걸고 싶은 거 아니거든?
아, 그래?
그래, 내가 알아서 할 거거든? 아, 공부하기 싫다. 하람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그런 건 말 안 해도 돼. 응? 뭐야, 얘 왜 이렇게 레벨이 높아?
룰랄라. 오늘은 우리 학생들 아무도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네. 절대 일하기 싫은 건 아니고요.
원맨쇼 아니야?
아, 뭐야? 언제 들어왔어?
방금 어제 차에 두고 간 거.
잘했어 라이쿠스. 왜 정색이야? 아직도 그 고민 중이야?
남일이라고 마음 편하지?
너도 그냥 남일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냥 특이 안에 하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걸 가지고 고딩인지 아닌지 뭐가 그렇게 중요해.
간다.
같이 가. 교무실까지 데려다 줄게.
아이,
어? 저기 차도윤이 신경 쓰는 라이쿠스다. 라이쿠스!
이 목소리는
야, 라이쿠스! 차쌤한테 하는 거 반만이라도 나한테 좀 해보지 그래.
뭐요?
솔직히 차쌤보다 내가 더 잘생겼는데.
제 스타일이 아니세요?
뭐? 내가 밖에 나가면 말이야, 인기가 얼마나 많은지 알아?
네네. 근데 쌤, 왜 자꾸 저한테 라이쿠스라고 하세요? 엄연히 고은재라는 예쁜 이름이 있다고요.
언제보다는 라이쿠스가 더 정감 가는데.
그럼 저도 버건쌤보다 김민재가 더 정감 가면 그냥 그렇게 불러도 되나요?
이거 진짜 안 될 놈이구만. 재밌냐? 재밌어?
아, 우리 차쌤한테 왜 그래요, 김민재 씨!
뭐? 김민재 씨 아주 맘먹지? 야, 너네 담임한테도 그냥 차도윤이라고 하지 그러냐?
그래도 돼요?
해봐. 어디 한번.
보건쌤, 저 체를 한 것 같아서요.
어, 미안 미안. 보건실로 가자. 소화제 줄게.
보건쌤이 너 예뻐해서 그래.
알아요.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 이름 막 부르면 쓰냐? 맞아 맞아.
죄송합니다.
교실로 가. 종치겠다.
네. 근데 쌤, 쌤은 어디 차씨예요?
왜? 갑자기?
그냥 어떻게 성도 차씨인가 싶어서요. 이름이 쌤한테 찰떡이에요.
뭐라고?
이름도 어떻게 차도윤이지? 도윤, 차도윤.
어, 왜? 불러놓고 말을 하네. 맘먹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닌데요.
아니면 교실로 가라.
네.
됐다. 말도 안 되지. 저게 영락없는 고딩이지.
뭐 커피를 계속 마셔도 졸리냐?
소문 듣고 왔습니다. 여기 고딩이 있다면서요? 고등학교 생활은 할만해요, 고형사님?
정형외과 안 가시고 왜 여기 오셨어요, 정 형사님?
진짜 무슨 그런 아재 개그가 다 있어요. 그럼 고 형사님은 왜 학교 안 가고 여기 계세요?
아, 정 형사님 나이 많아서 잘 모르시는구나. 일요일에는 학교를 안 간답니다. 놀랍죠?
그만 좀 해라. 너도 나이가 몇 갠데.
아, 형사님이 선시비 거셨잖아요.
아유, 정말 잠복 들킬 리는 없겠네요. 이렇게 유치 뽕짝 해설이 딱 고딩이네, 고딩이야.
뭐? 유치 뽕짝?
뭐요? 뭐?
그만!
아, 잘 싸우고 있는데 왜 말리세요?
맞아요.
아! 왜 때려요?
얌마, 일 안 해?
요즘 제가 얼마나 힘든데 이거 하나 할 시간도 안 줘요?
네가 힘들면 뭐가 힘들다 그래?
와, 그저께는 뭔 일 있었는지 알아요?
어이, 고은재.
네?
너 옛날에 011 썼냐? 019 썼냐?
011이 뭐예요, 쌤?
요즘 고딩도 011이 뭔지는 알 텐데.
<laughs> 봐봐요. 힘들었겠죠?
담임이 그런 걸 왜 물어봐?
출출한데 야식이나 시킬까요?
좋지?
뭐야? 아이고, 맛있겠다.
밖에 나간 애들 밥은 먹으면서 하고 있겠지.
윤형사 편의점 크림빵 좋아하잖아. 원 없이 먹고 있겠지.
어? 야, 고은재, 너 짜장면 시키지 않았냐?
넹, 왜요?
근데 왜 내 짬뽕 가져가냐?
짬뽕도 먹고 싶어서요.
그럼 짬짜면 시키면 되잖아.
짜장면도 먹고 싶고 짬뽕도 먹고 싶은데 짬짜면을 시키면 또 그게 성에 안 차더라고요. 두 그릇을 시키면 모를까. 잘 먹겠습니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김철수가 입국 일주일 만에 행동을 개시했다. 다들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개인 행동은 금물이다. 알았냐?
예?
선배, 이거 진짜 큰 건일까요?
윤 형사님이 일주일 내내 잠복했는데 큰 건이어야지.
아니, 김철수 이 새끼 저기 들어간 거 맞아요? 왜 이렇게 안 나와?
좀만 더 기다려봐. 잠복은 기다림이 생명이야. 잠복하고 있는 놈이 알면서 왜 이래?
곧 해 뜨겠다.
그러게, 진짜 곧 해 뜨겠는데? 너 괜찮아?
저 왜요?
월요일인데? 너 학교 가야지.
그럴 수 없어요. 지금이 어떤 기회인데. 학교 따위 필요 없습니다.
연락이라도 미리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뭐라 합니까? 잠복하느라 바빠서 못 간다고?
야, 쉿! 나온다.
박승환, 총 몇 명이야?
김철수 포함 12명입니다.
저 새끼들 잡아!
아이씨. 너도 형사야?
아니면 여기 있겠냐?
난 또 아빠 따라 견학 온 고딩인 줄 알았지.
내가 그 취급 한두 번 당한 게 아니긴 한데 들어도 들어도 빡치네.
아.
곤재!
잡았습니다. 저 괜찮아요. 버틸만 하니까 저 환자분 먼저 치료해 주세요.
의사 선생님 모셔올게요.
이걸 어떻게 참고 있었어요?
그냥 정신력으로.
진통제 놔드릴게요. 1시간 정도 시간 되시죠?
아, 네.
환자분 핸드폰이요. 구급차 안에 떨어져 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뭐가 이렇게 많이 왔어?
어쭈, 이제 무단결석? 자는 거냐? 점심시간 전엔 와라. 있나면 전화하고.
아, 망했다.
전화 왜 안 받아? 거기 그대로 있어.
응? 이게 뭔 소리지? 그대로
대체 뭘 하면 무단결석하고 응급실에 올 수 있는 거야?
가방에 이런 샘플 있는 거면 역시 차에 있던 건 전부 마약이겠네요.
어느 정도 예상했던 거죠.
그거 딱 봐도 마약인데 왜 지원 요청 안 했어요?
마약반은 증거도 없는데 무대뽀로 지원부터 하나 보죠?
어? 성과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누가 성과 때문에 부하 직원 다치게 한답니까?
아, 그럼 안 다치게 했어야죠. 가뜩이나 고등학교 잠복 중인 형사가 팔에 자상까지 입었는데 그게 더 의심스러운 상황 아니에요?
에휴, 고 형사는 좀 어떻대?
응급실 데려다주고 왔는데 큰 문제는 없답니다. 아마 지금 치료받고 있을 거예요.
승환이, 너는 은지한테 가봐.
네.
제 차 타고 가시죠.
아, 빨리 가요.
오케이, 오케이.
고은재는?
모르겠는데요.
반장, 고은재 오면 교무실로 오라고 해.
네.
박쌤, 오늘 급식 뭐예요?
제육볶음.
오.
뭐야, 아직도 안 온 거야? 자는 거냐? 점심시간 전에는 와라. 있나면 전화하고. 이렇게 아침잠을 깊게 자서야.
어? 하람스! 라이코스는 어디 있고 혼자야?
아직 안 왔는데요.
에? 너무 말랐다. 많이 좀 먹어.
전화 왜 안 받아?
그런 날도 있는 거지. 라이코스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
근데 저희 같이 먹어야 해요? 혼자 있고 싶은데.
어, 여기 두고 가.
넵.
고은재 아직도 안 왔어?
네.
어, 알았어. 가봐.
안녕히 계세요.
여보세요?
고은재 핸드폰 아닌가요?
누구요? 이 핸드폰이 구급차에 떨어져 있어서요.
구급차요?
여기 한국대병원 응급실인데요. 이 핸드폰 주인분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보호자이신가요?
고은재요. 보호자입니다.
잠깐만요.
왜요?
저 사람이 왜?
왜요? 누군데요?
고은재 담임 선생님이요.
에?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쌤, 학교는요?
전화했더니 응급실이라잖아. 퇴근하자마자 왔지. 팔은 왜 그래? 어쩌다 다친 거야?
아, 다행이다. 그래도 응급실에 어쩌다 온 건지는 모르는 모양이야. 계단에서 굴렀어요.
계단?
네, 근데 계단 밑이 공사장이어서. 아, 저 괜찮아요. 아,
치료 다 끝났으면 가자. 어?
안 돼. 스톱! 계산할게요.
너 혼자야? 부모님은?
아, 부모님은 지방에 계세요.
그럼 너 혼자 살아?
네.
타. 왜 그래?
저 지금 쌤 차 타는 거예요? 저 이제 막 퇴원했는데 쌤 운전하는 거 보고 심장 터져서 다시 실려오면 어떡해요?
주접 떠는 거 보니까 멀쩡한가 본데 버스 타고 갈래?
와.
혼자 살면 안 무서워?
네? 네? 아, 네, 괜찮아요. 혼자 산 지 오래돼서.
얼마나 됐는데?
한 1년이요. 경찰대 가고 싶어서 혼자 서울로 올라왔어요. <laughs>
작년에 올라왔으면 이전 학교는 오래 못 다니고 전학 온 거야?
이전 학교 애들이랑 사이가 안 좋아서.
네가?
부모님 없이 혼자 산다는 것도 그렇고 좀 예민한 문제인가?
아, 거짓말하느라 죽겠네. 그만 좀 물어봐.
학교는 올 수 있는 거야? 꽤 많이 다친 것 같은데 부모님께는 연락드렸어?
연락하면 괜히 걱정만 하세요. 서울에 저만 보내놓고 다치기까지 하면 불효죠.
그럼 다치지를 말아야지.
죄송합니다.
됐어. 나한테 뭐가 죄송해.
아이씨, 집 왜 이렇게 가까운 거야?
아프면 며칠 더 쉬어. 치료도 받고.
괜찮아요. 그냥 팔 다친 것뿐인데. 이 정도는 상처 축에도 못 끼죠. 상처가 아니라 재앙이니까요.
진짜 괜찮은 거야?
뭐가요?
내가 지금 널 그냥 들여보내도 되는 건가? 심히 고민이 돼서 그렇다.
<laughs> 그럼 라면 먹고 가실래요?
됐다. 들어가.
아, 장난이에요, 쌤. 정색하지 마세요.
정색 안 했어. 들어가.
네. 오늘 감사합니다. 집까지 데려다 주시고.
고마우면 사고 좀 그만 쳐라. 내가 너 때문에 흰머리 나겠어.
넵. 근데 쌤, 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제가 그냥 반 학생이라서 이렇게까지 챙겨주신 거죠?
그럼 뭐겠냐?
그냥 그런 거면 조금 아쉬워서? 안녕히 가세요, 쌤!
에휴.